안녕하세요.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오늘 아침에 서리가 많이 내렸네요. 먼 산에 단풍도 많이 들고 가을농원 사과도 이렇게 잘 연걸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사과 수확철이네요. 그동안 사과 따기 체험으로 많이 바빴어요. 오늘도 사과 따기 체험 버스 두 대가 예약되어 있고요. 어, 하늘이 참 차갑게 느껴집니다. 아직 채 지지 않는 낮달이 파란 하늘에 차갑게 비치고 있네요. 이제 서리도 맞았으니 사과 맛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완전 꿀사과예요. 하나 따서 깨물고 싶은데 추워서 참으렵니다. 정말 예쁘게 잘 연걸었죠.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풍경도 사과 수확이 끝나면 다 끝이 나겠지요.
햇빛과 바람과 맑은 이슬 먹고 자란 가을농원 꿀사과입니다. 하루 한 알 사과를 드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속담도 있대요. 건강한 사과 많이 드시고 모든 분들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